오늘은 저기를 먹튀해볼까나. 배 터지게 마시고 팔십 원 던지고 먹튀. 그래, 좋았어. 한번 가볼까? 오씨발. 이 기영이, 니 혼자서 먹튀 할라꼬? 마, 니만 입이가 같이 좀 묵고 살자. 그, 그, 그래. 그럼 잡히지들만 마. 소년법 있어도 피곤하니까. 가자, Let's go together 먹튀 타임.
어서 오세요.
아주머니, 주스 열 잔만 주십시오.
네네, 가득 열 잔.
아, 마지막 열 잔까지 시원하다. 아줌마, 이 집 주스 맛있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럼 계산 도와드릴게요. 만 원입니다.
그 정도는 껌값이지. 잘 마셨수다. 자, 돈 여기 있습니다. 튀어라 튀튀. 튀어라 인생 조진다. 하지만 소년법이 있다.
거기서 거기서 이 새끼들아, 잡히면 싸대 열 대씩이야. 야, 이 새끼들아, 거기 쓰라니까. 아, 힘들어.
아이, 씨발 힘들어. 안 그래도 요새 장사 안 돼 죽겠구만. 어우, 숨차라. 내일은 무슨 먹튀를 하지?